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시은입니다.
저는 박시율입니다.
자, 오늘은 뭐 할 거죠?
말랑이 거래.
이건 뭐입니까? <laughs> 말랑이 거래. <laughs> 자, 어쨌든 이건 제 팝잇과 말랑이, 이거는 저기 있는 거는 시우디 팝잇과 말랑이입니다. 자, 지금부터 거래해보겠습니다. 자, 터진 말랑이들을 뺐어요. 너부터 해. 와, 하트, 와. 좀 센데? 아, 뭐내지? 하나, 둘, 셋!
둘, 셋.
거래 성공! <laughs> 근데 원래부터 저거 시우디 팝잇 아니었냐? 방금 전에 나눠 가지기로 했지? 너 근데. <laughs>
그렇 어.
이번에는 어, 완두콩에다가 어, 요거에다가 요거에다가 요거 간다.
그렇게 하면은 내가 좋은 걸 주겠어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엄청 요거했다가 요거했다가 요거
아니다. 한 명이라도 거절하면은 슈라 어떻게 되는지 알지? 거래 못하는 거지.
엄마
아, 추가 요청.
에?
추가.
왜?
아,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
응, 추가해볼게. 아니야.
아, 근데 fidget spinner가 좀 아까운데.
나도 바닐라 푸시팝이 조금 아까운데. 다음.
아, 잠깐 고민 타임 가질게. 요거 요거 괜찮지?
난 그럼 또 바꿔줘야
바닐. 오! 오, 근데 좀 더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? 나 대왕 팝이 있는데 하나만 더 추가해줘. 아니, 나 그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. 오, 하나, 둘, 셋! 당근은 주는 거야, 하는 거야? <laughs> 야, 가져. 근데 이것도 이거 이렇게 된 거 알지? 엄마한테 바꿔달라.
불려! X!
아, 아, 이미 거래 끝났어. 엄마한테 해달라 그러면 돼.
X!
자, 제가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.
자, 그 다음 너부터. 와, 많이 가졌다. 야, 근데 너 솔직히 만족하냐? 거래? 지금?
응.
그럼 이렇게 가는 거. 누나도 만족, 대만족이야, 지금.
이렇게 갖는다고?
어, 빨리 내. 십, 구, 팔.
누나가
야, 사가 뭐다. 이건 좀. 나는 추가 좀.
안 돼.
안 돼?
사과 집어넣고 <laughs> 이거 안 되나? 이거 왜? 다시. 이거 필요 없어.
나도 이거 필요 없어.
이거 뭐야?
자, 그럼 거래가 성사됐는지, 자, 오엑스 팻말 들어주세요.
이거.
자, 하나, 둘, 셋!
자, 하나.
X.
자, 원래 자기 거 갖고 가세요.
이번엔 누나 한다. 이번에는 어, 음, 요거랑 요거랑 그 다음에
돼지 주세요, 판다랑. 피자 스피너랑.
우리 하나 보내자. 이렇게
그렇게 하면, 그렇게 하면은,
좀 센 거 보내야겠는데, 시율.
시우라, 네가 저거 갖고 싶은 거가 있으면 그때 거래를 하는 거고, 아니면 X 들면 되는 거야. 나중에 울지 말고.
이거 뭔 말이야?
네가 갖고 싶은 게 있어야?
만약에 누나 X 하면은 너 못하는 거야. 그러니까 너도 좀 푸짐하게 줘야 돼. 누나 지금
네가 가, 저 세 개 중에 갖고 싶은 게 있어?
음, 음, 있어.
어.
하나, 잠깐만.
원래대로 다시 갖는 거지?
아니지?
에? 원래대로 다시 갖는다며.
아닌데?
원래대로 다시 갖는다며.
자, 누나 이렇게 세 개.
아니, 제발 원래대로 다시 갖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진짜 안 돼, 주라.
왜?
원래 거래는 이런 거야. 또 다음에 또 거래할 거야, 또 거래하고. 계속 거래할 거야. <laughs>
괜히 거래했어!
뭐 낼 거야? 이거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좋은 걸 내야 돼. 안 그러면 누나 X를 내겠지. 그러면 이걸 다시 누나가 돌려가는 거지.
아이고, 내 거 아까운데.
십, 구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그냥, 아니, 네.
아이, 저 불량.
자, 팻말 들어주세요. 하나.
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! 응, 다시 돌려가자. 불량만 주고 있어, 어디서 감히.
이거 불량한데.
자, 이제 시율이 차례.
아니, 불량 아니고 좋은 거 하나밖에 없잖아. 난 좋은 거 세 개나 있는데. 자, 이번엔 시율이부터 내세요.
좋은 거 없구만. 두 개밖에
과연 시율이 무엇을 낼 것인가? 와, 이거? 음, 그러면 또 이거 냈지? 그럼 또 거래 실패한다? <laughs> 백 퍼센트다? 추가짐.
없어.
네.
나도 쓰잘데기 없는. 하나, 둘, 셋!
오, 오, 오로 바꾸세요.
그럼 니가 좀 더 좋은 걸 줬어야지. 뭐 안 좋은 것만 다 줘놓고서.
대장 다 안 좋은 거잖아.
자, 이번 누나 한다. 이거랑 요거 다시 갑니다. 시우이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줍시다. 아, 이것도 주자.
응?
이 세 개. 아, 나 팔레트 팝잇 진짜 싫어하는데.
엄청 좋은 거야.
팔레트 팝잇은 손 아파.
좋은 거 줘야 돼.
근데 좀 팝잇 좀 주세요. 대형 팝잇 하나는 줘야지 거래가 되지 않겠습니까?
아니, 지금 팝이 그게 아니면 좋아.
<laughs> 오, 딱 여기다 딱 바닐라 푸쉬팝 아니면 대형 팝잇 딱 하나 얹어주면 거래가. 오케이, 세 개?
응.
추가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닐라 아니면 대형 푸쉬팝 딱 주면 딱 거래 성공이. 그럼 쓰잘데기.
안 돼, 바닐라는 내가 진짜.
그러면 X지. 아니! <laughs> 왜 자꾸 작은 것만 줘? 팝잇을 주시라고. 큰 팝잇 이런 거 아니면 좋은 거들. 자, 하나, 둘, 셋!
아, 왜?
<laughs> 이게 뭐냐고.
땅!
다음에 요거에다가 요거에다가 여기 없는 거 다 얹어주자.
저거면은 진짜 마음에 들었어.
어, 요거에다가 바닐라 푸시팝에 대형 하나 얹어줘야 돼. 그러면 이제 아니 오! <laughs>
바닐라 푸시팝에 대형 하나만 주면 된다는데 하트까지 주면 어떡해?
아, 마음에 안 들었어. <laughs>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이거 말고 더 좋은 거 주겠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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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더 <laughs> 더 좋아.
여기에다 딱 요거까지 얹어줘.
아니, 걔는 나 대형 그럼 대형 누나 공평하게 한 개씩
나 솔직히 네 개잖아. 안 되겠다.
대형을. 누나 초대형 있잖아 대신에.
안 되겠다.
아!
그러면은 진짜 팔만큼 줘야 되는데.
바닐라 푸시팝도 딱 얹어줘야지. 여기다가.
바닐라 푸시팝이 아니지, 당근이. 여기 바닐라 푸시팝 있잖아요.
그거 준 거야? 자, 그럼 그거 세 개랑 그거 다섯 개랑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
에?
응?
추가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좁습니다.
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대박.
마지막! 마지막! 개수 맞추기. 자, 둘!
하나, 둘, 셋!
자, 바꾸겠습니다.
와!
자, 시리도 갖고 와, 빨리.
파란색 팝이 두 개.
자, 그러면 이제 자기한테 있는 것들을 보세요. 마음에 듭니까? 반품, 교환은 십사 일 이내에 영수증을 갖고 오면 해드리겠습니다.
단품이 뭐야?
반품 다시 돌려주는 거. 야, 그럼 한 번만 더 하자. 좋아. 자, 이거에다가, 요거에다가, 너부터 낼래, 누나부터 낼래?
누나, 누나 거 좀 가야.
아! 아, 진짜. 아, 진짜 쓴데, 아. 어, 그러면, 잠깐만, 이거 느낌 좀 보자.
제발. 음, 난 저거 갖고 싶은데.
아. 그러면,
난 저거 갖고
이거에다가,
맞으면 두 저기에다가 하차했다가 딱 투명 걸어가는 거지.
시율아, 그럼 추가 요청하세요.
추가 요청.
너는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.
자, 제한시간 십 초 들어갑니다. 십, 구,
아, 뭐 주지?
이거는 아니,
팔.
그래, 요거에다 딱 더하는 거 줄게.
아니 그러면 바꿔.
알았어, 알았어. 천천히 해줄게요.
그 다음에 어 이, 이거 좋아?
아니. 어.
응? 얘가 좋다고? 얘만.
아, 수제, 수제, 아, 아, 음.
얘, 얘,
아, 싫어, 싫어, 싫어. 내가
아니, 너는 투명 안 줬잖아.
얘, 어, 얘,
지금 얘가 <laughs> 얼마나 많이 드는 줄 알아?
얘,
아, 진짜.
얘.
아니. <laughs> 저기요. 누렁이 하나 내셔야 될 것 같은데요?
누렁이 내 보물이란 말이야.
아니면 말랑이들 다 내셔야 될 것 같은데요?
말랑이 찐득볼 하나 더. 그리고 그것 좀 주세요.
오늘 산 판다입니다.
아,
또 내겠습니다.
우와! 앉아주세요.
그러면 진짜 누렁 가야지.
와, 대박. 야, 팔레트 하나 넣어줘라.
팔.
아니, 파, 갑자기 팔레트 좋아하지. <laughs> 야, 그리고
자,
응.
말랑이 하나 더 넣어주셔야지. 솔직히. 아니, 나는 병아리.
안돼, 병아리들.
이거
그거.
나는 무조건 X다.
안돼.
하나.
안돼, 병아리 꼭 해도 돼.
자, 하나.
잠깐만. 요구하는
아니, <laughs> 내 팝이 다, 다 들어가고 있어.
에이, 그럼 거래.
근데 저거지. 투명.
오!
그럼 제가 이거 줄게요.
아, 그 쓸데없어요. 아, 잠깐만, 내가 너무 유리한 것 같은데.
왜?
잠깐만, 너 뭐뭐 나왔어? 이거는 추가해.
아니, 내 팝이 그런 별로 없단 말이야.
이거 다 네, 거 내 거야. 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, 오, 오.
하나, 둘,
자, 바꾸세요.
샷. <laughs> 야, 잠깐만, 잠깐만, 막 섞였어, 막 섞였어. 아싸, 누구 야, 시율이 근데 그지 됐어. <laughs> 그지 됐어.
아, 그, 아, 나 그지 됐어.
자, 오늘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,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.